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 시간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은혜의 자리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님 이 자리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하늘 문을 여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같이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5절부터 7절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앞쪽 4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3장 5절부터 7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이 시간 우리 같이 또 이 은혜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이 시간 말씀으로 귀한 은혜 받으시고요. 또 기도 응답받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스트레칭 시간입니다. <laughs> 자, 잠을 깨실까요? 자, 쭉 올려보시고, 자, 좌우로 크게 크게, 네, 우리 잠잤던 근육들을 깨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로 예배 드시는 분들도 네, 같이 스트레칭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어깨도 돌려보시고, 자, 목도 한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잠 깨셨습니까? 네. 자, 우리 같이 이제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속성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서로 대립되는 속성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지키자니 <clears throat> 다른 하나를 버리게 되고, 또 다른 하나를 취하자니 또 그 하나를 소홀하게 여기는 그런 딜레마가 늘 존재하게 됩니다. 이렇게 상반되는 대표적인 그 두 가지 속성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과 정의의 하나님 또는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을 지키자니 정의가 잘 안 지켜지고, 또 정의를 취하자니 사랑을 소홀하게 여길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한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방법으로 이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셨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의를 세우셨는데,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죄인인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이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예수에게 모두 쏟아 부으심으로써 죄를 심판하시는 공의를 세우셨습니다. 동시에 사랑하는 자기 백성 구원하시는 길을 그 십자가를 통해서 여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 사랑과 공의를 동시에 만족시키시는 참 지혜자가 되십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이 둘 중에 어느 하나에 치우치는 경향이 참으로 많습니다. 아니, 정확히 표현하면 이 둘 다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능력은 거의 상실했다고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쪽에만 쏠리게 되어서 사랑 없는 정의에 치우치게 되든지 아니면 정의 없는 사랑에 빠지게 되는 우를 많이 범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이 자신을 속여서 하나님의 의도와는 전혀 상관없는 악한 열매들을 맺게 되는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것, 즉 사랑 없는 정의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에 대해서 같이 나누고 그 해결책을 같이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정의 없는 사랑이 얼마나 허무하고 위험한 것인지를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속지 맙시다 11번째 시간으로 설교 제목은 사랑 없는 정의에 속지 맙시다입니다. 제목이 뭐라고요? 사랑 없는 정의에 속지 맙시다. 어떻게 보면 속지 맙시다 시리즈의 하이라이트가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우리들은 사랑 없는 정의에 쉽게 빠지게 될까요? 왜 우리 주변에는 시시비비를 가리고 옳고 그른 것을 잘 판단했다고 했는데 그 뒤에는 상처만 남게 되고 원수가 생기고 공동체가 깨지고 무너지게 될까요? 그 이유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정의를 세운다고 나름 판단을 가지고 행동을 했지만 오히려 생명이 되는 사랑이 실종하게 되어서 나타난 결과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나 만족할 만한 정의를 바로 세울 수 있을까요? 그리고 그 정의의 기준이 무엇일까요? 애석하게도 정의의 정의, 즉 그 판단 기준이 너무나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지역마다 정의가 다르고 시대마다 다르고 그리고 각자 자신의 유익에 따라 언제든지 이 정의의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누구나 만족할 만한 정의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어떤 이들은 다수의 최대 행복을 구현하는 것이 정의라고 주장하기도 하고 또 다른 이들은 소외되고 힘없고 불쌍한 소수의 행복을 지키는 것이 정의라고 주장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죄인인 우리가 각자의 기준으로 정의를 세운다는 것 자체가 모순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는 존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잠언서 28장 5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하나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을 깨닫느니라. 자, 여기에 보면 악인은 정의를 깨닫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사를 통해 보든지 아니면 성경을 통해서 보면 각자의 정의를 세우는 시대는 언제나 암울했고 하나님 보시기에는 무질서와 죄악이 관영한 세상이라고 평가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17장 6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이와 같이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즉 각자가 자기 기준을 가지고 나름대로 정의를 세워가는 시대는 성경에서 가장 암울한 시기로 평가받고 있는 사사시대와도 같은 시대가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사랑 없는 정의가 넘쳐나는 공동체나 사회, 국가는 그야말로 암울하고 절망적인 곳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사랑과 공의를 둘 다 완벽하게 만족시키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참 지혜자 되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둘 다를 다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의와 사랑을 둘 다 행하는 것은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 말씀이 미가서 6장 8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기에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구하시는 것 있는데 정의와 사랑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죄 가운데 빠진 인간은 이제는 온전히 정의를 행할 능력을 상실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주 정의를 내세우는 것에 몰두한 나머지 사랑이 주는 참 행복을 잊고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떤 일이나 사람들에 대해서 옳고 그른 것, 맞고 틀린 것, 그리고 선과 악을 구분짓는 것에 대해서 큰 의미를 거기에 부여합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잣대로 나름 정의를 택하고 실현하고 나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은 속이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랑 없는 정의가 어떻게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인 선악과를 따먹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같이 배우고자 합니다.
자, 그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것입니다. 사랑 없는 정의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듭니다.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 없는 정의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듭니다. 자, 우리는 그 예를 성경 말씀 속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선악과인데요. 선악과란 여러분 선악과 얘기 많이 들으셨는데 영어로 이렇게 됩니다. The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laughs> 우리말로 쉽게 풀었으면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 즉 선과 악을 알게 해주는 지식의 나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이 선악과를 에덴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함께 두셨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는 이 선과 악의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런데 애석하게도 하와와 아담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성경은 분명하게 밝히고 있는데, 인간이 선악을 아는 일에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교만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정확하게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장 5절 말씀인데요. 5절 말씀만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자, 이와 같이 사랑 없는 정의는 우리를 교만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둘째, 사랑 없는 정의는 그 판단하는 일이 매우 바람직한 것처럼 보이도록 유혹한다는 것입니다. 자, 선악과를 따먹으라고 하는 유혹에 하와가 마음을 열자 그동안 보아왔던 선악과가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색다르게 다가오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면서 같이 있던 남편에게도 그 열매를 주어서 같이 나누어 먹게 됩니다. 이만큼 선악과를 따먹는 일은 그 전파력이 매우 강한 것이 특징입니다. 우리 창세기 3장 6절 말씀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와 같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게 보이는 것이 사랑 없는 정의의 유혹입니다. 자기 나름의 정의를 세우고 선과 악을 자기 자신이 판단하여 선악과를 따는 일에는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교만함으로부터 출발하여서 그 판단해야 할 일이 아주 멋있고 꼭 해야 될 일 것처럼 보이게 되고, 자기만 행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그 영향력을 파급하는 일까지 이 일은 매우 신속하고 일사천리로 진행되고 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사랑 없는 정의는 결국에 아무도 원하지 않는 비참한 결과를 맺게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나 이 선악과를 따먹는 일은 알고 보면 모두 다 속임수였고 장밋빛 허상이었고 아주 교묘한 보이스피싱과도 같이 실제적이고 치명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악한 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사단에게 속은 것이죠. 그것이 창세기 3장 7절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자, 그들의 눈이 밝아지자 보이는 것은 그들이 원래 알고 싶었던 선과 악을 아는, 즉 정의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벗은 것을 깨닫게 되어서 무화과 나무 잎으로 자신의 수치와 죄악을 가리고자 하는 아주 비참한 결과만을 낳게 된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들은 하나님을 피하게 되고 서로를 비방하게 되고 또한 땅이 저주를 받아서 노동이라고 하는 형벌을 받게 되고 영생의 길, 즉 생명의 길로 가는 길이 막히게 되어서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었음을 우리 모두는 성경을 통해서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새에덴교회 성도분들은 목사님을 통해서 이 생명나무 신앙을 잘 들으셨죠? 바로 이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사랑 없는 정의라고 하는 죄악을 해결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그래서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바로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랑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셨듯이 사랑과 함께하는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특별한 지혜를 덧입어야 한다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랑과 정의를 둘 다 조화롭게 세워가는 데는 인간의 지혜나 애씀만으로는 안 되고 하나님의 영적인 지혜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잠언서 3장 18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이것은 마치 우리가 신앙 공동체에서 신앙생활을 할 때에 매 순간 선악과를 따는 자신만의 정의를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지혜인 생명나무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여기서 생명나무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생명나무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생명나무는 그 자체가 생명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죠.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인 의인들은 선악과를 따는 대신에 생명나무를 꼭 붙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잠언 11장 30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이와 같이 사랑 없는 정의로 대표되는 선악과를 이제는 과감하게 버리시고 사랑이 가득한 생명나무를 선택하십시오. 그리고 서로를 열렬히 사랑하십시오. 베드로전서 4장 7절 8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것만이 정답입니다. 이 말씀처럼 말세지마를 맞은 우리들은 우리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 그들의 허물과 잘못을 판단하는 선악과를 따는 대신에 정말 그들을 감싸 안고 그들을 품어주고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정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묵상의 내용이 있습니다. 입바른 판단보다 따뜻한 사랑이 먼저입니다. 우리는 참 지혜자 되시는 하나님을 본받아 사랑과 정의를 둘 다 행해야 하는 임무를 가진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과 죄된 본성 때문에 우리는 한 곳에 치우치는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특히 사랑 없는 정의에 절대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위에는 주변을 돌아보지 못하고 자신의 소견대로 선과 악을 판단하여 많은 사람들을 실족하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 이것이 입바른 판단인지 따뜻한 사랑의 마음인지를 꼭 한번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선악과를 따는 일에서 속히 떠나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생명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뜨거운 사랑을 가지고 우리 이웃들을 섬기면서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하는 귀한 사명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받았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와서 우리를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잘못된 부분들이 생각난다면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사랑 없는 정의를 앞세우고 그 정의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상처를 주었다면, 그것이 생각난다면 이 시간 회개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서로를 뜨겁게 사랑함으로써 사랑과 함께 정의를 세울 수 있는 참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런 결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헌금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제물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감사헌금을 드리는 손길이 있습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가정과 사업과 특히 자녀를 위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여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1000번째 헌금을 드리는 제목이 있습니다. 빼곡히 적혀있는 이 기도의 제목들 하나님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다 응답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clears throat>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오늘 받은 은혜의 말씀을 붙들고 먼저 간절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정말 지혜를 주셔서 정말 사랑 없는 정의를 실현하다가 자신과 우리 이웃과 공동체를 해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경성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영주간의 강건과 특별히 숙면을 위해서 꼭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오늘 수요 예배 드리는 날입니다. 수요 예배 가운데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과 참여하는 모든 성도분들이 수요 예배 가운데 큰 은혜 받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각자 여러분 가져오신 기도의 제목들 이 시간 하나님께 아뢰어 드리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의 제목들을 아뢰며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그런 귀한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같이 주여 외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랑 없는 정의를 아버지 행함으로 우리 자신이 황폐화되어지고 우리 자신이 힘들게 되어지는 일들이 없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말씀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자신을 돌아보며 우리 이웃을 돌아보며 우리가 혹시라도 실수하거나 상처입었던 일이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또한 사랑을 다 실천하시고 완벽하게 이루신 분이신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 하나님의 지혜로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생명나무를 붙잡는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고 선악과를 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선악과를 따는 일에 우리가 아버지 손을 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매 순간마다 생명나무를 붙잡는 저희 신앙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붙들어 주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밤에 아버지 정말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육체적인 피로뿐만 아니라 영적인 모든 허물과 피로도 다 씻겨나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그 사역이 날마다 힘을 얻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그런 귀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를 오전과 오후에 저녁에 드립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하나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께서 아버지 말씀들을 또한 잘 선포하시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아버지 어떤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 참여하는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큰 은혜 받을 수 있는 그런 귀한 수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멀리 숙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현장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또한 유튜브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아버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고 그들의 애달픈 기도의 제목들을 들어주시며 아버지 그 기도의 귀를 기울여 주셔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결과를 맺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게 도와주시고 어떤 어려움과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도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얼굴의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시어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아빠, 아빠, 아버지, 아버지 주시옵소서. 기도 응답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여.